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법원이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수처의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 구속 그리고 헌재 탄핵 심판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의 일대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이 실제 석방되어서 한남동 관저로 돌아가려면 검찰의 항고 여부가 결정되어야 가능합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25부 재판장 지귀연 부장판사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기소된 윤 대통령 측이 청구한 구속취소 청구를 받아들여 구속을 취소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내란죄로 구속 기소된 지 40일 만입니다. 재판부는 윤 대통령의 구속기한이 만료된 상태에서 위법하게 기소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양측 주장이 첨예하게 엇갈리는 구속기간 계산은 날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법원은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구속기간이 지났는데도 불법으로 구금한 것은 위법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윤 대통령은 지난 1월 15일 오전 10시 30분 공수처에 의해 체포된 뒤 나흘 뒤 19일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이후 공수처로부터 사건을 인계받은 검찰은 1월 26일 오후 6시 54분 윤 대통령을 기소했는데요. 이에 대해 윤 대통령 측은 검찰이 구속기간 만료 후 기소했기 때문에 구속은 취소돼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지난달 4일 구속 취소를 청구했습니다. 체포 적부심에 걸린 10시간 30분 그리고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걸린 33시간 등 총 43시간 40분을 고려하면 체포 날로부터 11일째인 1월 25일 자정까지가 구속기간 만료인데 검찰이 이를 넘겨서 26일 오후 구속 기소하는 위법을 저질렀다는 주장을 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또 공수처가 검찰로 사건을 넘길 때 신병을 확인하는 신병 인치 절차를 생략한 것도 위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검찰은 형사 실무상 구속기간은 그동안 시간이 아닌 날짜를 기준으로 계산해 왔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영장심사에 지난달 17일부터 19일까지 사흘이 걸린 만큼 구속기한은 지난달 27일 오후 7시 30분에 끝나는데 오후 7시 54분에 기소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재판부는 지난달 20일 신문을 열고 양측 의견을 들은 뒤 10일간 추가 의견서 제출을 하도록 한 뒤 오늘 대통령 측 손을 들어주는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는 윤 대통령 측 주장처럼 구속기간은 날이 아닌 실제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하면서 따라서 구속기간이 만료되어 불법 구금 상태에서 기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구속기간 계산에 대한 명확한 판례가 없는 상태에서 법원은 관행대로 날짜로 계산해온 검찰의 주장을 배척하고 피고인인 윤 대통령에게 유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법령에 명확한 규정이 없고 대법원의 해석이나 판단도 없는 상태에서 재판부가 약자인 피고인의 이익에 부합하는 결정을 내린 것은 올바른 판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재판부 이런 결정의 배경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윤 대통령 내란 혐의 수사와 체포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느냐에 대한 논란, 그리고 공수처와 경찰이 경호처 허락을 받지 않고 군사보호구역인 한남동 관저를 침입한 불법 행위 등 전반적인 수사 과정의 위법성을 인정한 것 아니냐는 것이 법조계의 시각입니다. 설령 검찰의 주장대로 구속기간이 만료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수사 과정의 명확성, 적법성에 관한 많은 이의 제기가 있는 등 구속을 취소할 사유는 충분하다고 판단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에서도 통상 일주일 내에 재판부가 독자적으로 결정하는 구속 취소 결정을 지 부장판사가 직접 당사자 신문을 하는 등 한 달이 넘게 신중하게 심리를 하는 것으로 봐서 석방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을 했는데요. 예측이 맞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은 일단 구속에서 풀려났지만 여전히 대통령 직무정지는 계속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내란죄 형사재판이나 탄핵 심리와는 직접적인 관련성은 없습니다. 야당의 요구대로 검찰이 항고할 가능성도 없지 않지만 일단 신병이 풀려나서 불구속 상태에서 형사재판과 탄핵 심판에 대응하는 것은 구속 때와는 하늘과 땅 차이일 것입니다. 사실 공수처와 검찰이 대통령을 불법 체포 구속시켰다는 것은 엄청난 정치적 후폭풍을 몰고 올 사안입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은 당장 국민 앞에 사과하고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검찰, 경찰 등 관련자들에 대한 책임도 엄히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실질적인 권력을 쥐고 있는 민주당이 이들을 뒤에서 비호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 소재를 따질 가능성은 희박한 실정입니다. 윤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되어서 직무에 복귀되어야 실제 단죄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헌재도 문형배 권한대행을 중심으로 예정대로 탄핵 심판을 밀어붙일 것은 뻔합니다. 탄핵심판 선고가 다음 주 14일경 내려질 것이라는 소문만 있을 뿐 아직까지 선고와 관련해서 공식적으로는 이런 방구도 없는 실정입니다. 다만 내부적으로는 이른바 우리법 출신의 인용파와 보수측 기각파 간의 평의 과정에서 격론을 벌이면서 이견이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탄핵 선고 예측을 놓고도 4대4, 5대3 기각설, 6대2, 8대0 인용설 등 종잡을 수 없도록 분분합니다. 윤 대통령 석방이 탄핵 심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하겠지만 그동안 기세 등등하던 문형배 중심의 인용파의 기세가 꺾이고 기각파의 힘이 실리는 역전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헌재 내 우리법팀이 소수로 몰릴 수도 있다는 얘기이죠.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네 사람의 판단이 바뀔 리는 없겠지만 보수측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과 중도 김형두 재판관이 기각적으로 마음을 굳히는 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들 4명은 기각이냐 인용이냐를 놓고 고심하고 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석방되는 걸 보면서 최소한 3명만 기각 결심을 굳힌다면 윤 대통령 탄핵은 기각됩니다.
특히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양심선언을 하지 않으면 내란죄로 엮겠다는 협박까지 받았다는 녹취록까지 나왔습니다. 석방된 윤 대통령의 대응 여하에 따라서는 탄핵 판세가 완전히 뒤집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대를 갖고 지켜보시지요. 방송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